혈관 막힘, 치매, 당뇨 한방에 해결. 의사도 놀란 오이의 배신과 기적. 혹시 십 년 넘게 복용한 당뇨, 고혈압약을 끊게 만든 채소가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심지어 우리 주변에서 너무나도 흔하게 볼 수 있는 채소라면요. 여기 약을 달고 살던 육십오 세 한 남성의 인생을 바꾼 기적의 주인공이 있습니다. 바로 오이입니다. 에이, 고작 오이로 그게 가능해? 아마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샐러드나 냉면에 들어가는 시원한 채소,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라고 말이죠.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은 오이를 다시 보게 될 겁니다. 우리가 무심코 먹어왔던 오이가 사실은 혈관 속 기름때를 싹 씻어내는 천연 혈관 청소부이자 뇌세포를 지켜 치매를 막는 기억력 영양제였다는 사실을요. 하지만 충격적인 사실은 우리가 오이의 효능을 제대로 누리기는커녕 오히려 독으로 만들어 먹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당신이 무심코 함께 먹은 이것 때문에 오이의 생명력은 파괴되고 몸에 해로운 독소로 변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오이에 숨겨진 놀라운 효능부터 당신의 건강을 망치는 최악의 궁합, 그리고 오이를 약처럼 먹어 혈관, 뇌, 피부 건강을 모두 되찾는 세 가지 황금 조합까지 그 모든 비밀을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일부 당신이 버렸던 오이 껍질의 놀라운 가치. 우리는 지금 만성질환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높은 혈압, 치솟는 혈당, 쌓여가는 뱃살. 현대인의 건강을 위협하는 이 모든 문제의 근원은 바로 병든 혈관과 세포의 노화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열쇠가 오이에 숨겨져 있습니다. 첫째, 오이는 혈관과 세포의 노화를 막는 항산화 폭탄입니다. 오이에는 비타민씨와 함께 피세틴이라는 아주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우리 혈관에 쌓인 노폐물을 청소하고 혈관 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더불어 풍부한 칼륨은 몸속의 나트륨을 배출시켜 혈압을 안정시키는 특효약이죠. 십 년 넘게 약을 드시던 분이 혈압과 혈당이 안정되었다는 사례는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둘째, 피부와 간 건강을 지키는 녹색 에너지원입니다. 혹시 오이 껍질 그냥 깎아버리시나요? 그건 마치 값비싼 영양제를 쓰레기통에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오이 껍질의 엽록소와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우리 몸의 해독 공장인 간의 기능을 돕고 피부 주름과 노화를 막는 강력한 방패 역할을 합니다. 맑은 간과 탱탱한 피부를 원하신다면 이제부터 오이는 반드시 껍질째 드셔야 합니다. 셋째, 치매를 예방하는 뇌 영양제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피세틴 성분, 이 녀석이 진짜 물건입니다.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피세틴은 뇌세포가 손상되는 것을 막고 기억력을 강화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치매가 남의 일이 아닌 시대, 오이를 꾸준히 먹는 습관은 미래의 당신의 뇌를 위한 가장 확실한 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저칼로리의 포만감이 높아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이라는 건 모두가 아는 사실이죠. 이토록 완벽해 보이는 오이. 그런데 왜 우리는 이 효과를 제대로 보지 못했을까요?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이부 독이 되는 오이, 당신만 몰랐던 최악의 궁합 세 가지. 아무리 좋은 음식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약이 되기도 독이 되기도 합니다. 지금부터 당신의 식탁에서 당장 퇴출해야 할 오이 최악의 조합을 공개합니다. 첫 번째, 당근과 함께 생으로 먹는 오이입니다. 김밥을 싸거나 샐러드를 만들 때 오이와 당근을 함께 채 썰어 넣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이는 오이의 생명력을 죽이는 최악의 행동입니다. 당근에 들어있는 아스코르비나아제라는 효소가 오이의 비타민씨를 모조리 파괴해 버리기 때문입니다. 혈관 청소를 위해 먹은 오이가 순식간에 그냥 물 많은 채소로 전락하는 순간이죠. 단 당근을 볶거나 식초, 레몬즙을 살짝 뿌리면 효소의 활동을 막을 수 있으니 꼭 기억하세요. 두 번째, 바나나와 함께 먹는 오이입니다. 둘 다 칼륨이 풍부한 건강식품이지만 함께 먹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특히 신장이 약하신 분들은 조심해야 합니다. 혈액 속 칼륨 농도가 갑자기 높아지면 심장에 무리를 주어 부정맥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최소 이십삼 시간의 간격을 두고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세 번째, 짜게 절인 오이 장아찌입니다. 밥도둑 오이 장아찌, 저도 참 좋아합니다. 하지만 건강을 생각한다면 멀리해야 할 음식 일 순위입니다. 다량의 소금은 오이의 칼륨 효과를 상쇄시키는 것은 물론 위암과 고혈압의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혈압을 낮추려고 먹는 오이를 혈압을 높이는 음식으로 만들어 먹는 셈이니 이보다 어리석은 일이 또 있을까요? 지금까지 몇 가지나 해당되셨나요? 하지만 좌절하지 마십시오. 지금부터가 진짜 기회입니다. 오이를 최고의 자연약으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삼 부 오이를 약처럼 먹는 삼 대 황금 조합 아침, 점심, 저녁. 이제 오이의 잠재력을 백 퍼센트 끌어올려 당신의 몸을 바꾸는 기적의 레시피를 공개합니다. 아침, 오후 간식, 저녁 식사에 이 조합을 적용해보세요. 일. 아침 오이 사과 혈관 and 뼈 강화 조합.
아침에 오이와 사과를 함께 갈아 주스로 마시거나 같이 썰어 드셔보세요. 오이의 비타민 케이는 칼슘 흡수를 도와 뼈를 튼튼하게 하고 사과의 펙틴 성분은 혈관 속 노폐물을 흡착해 배출시킵니다. 이 조합은 당신의 혈관을 강화하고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아침의 완벽한 보약입니다. 이. 오후 간식 오이 땅콩버터 혈당 안정 조합. 나른한 오후 과자나 빵 대신 오이에 땅콩버터를 살짝 발라 드셔보세요. 이게 무슨 조합이야? 싶으시죠? 하지만 이 조합은 혈당을 안정시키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최고의 간식입니다. 오이의 수분과 섬유질이 포만감을 주고 땅콩버터의 건강한 지방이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줍니다. 삼. 저녁 오이 식초 치매 예방 조합. 저녁 식사 때 오이를 얇게 썰어 식초에 살짝 절여 드셔보세요. 식초의 초산 성분은 오이의 핵심 성분인 피세틴의 체내 흡수율을 폭발적으로 높여줍니다. 뇌세포를 보호하고 기억력을 강화하는 피세틴의 효과를 극대화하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마지막 이야기, 당신의 식탁이 약국이 됩니다. 오늘 우리는 흔하디 흔한 오이 한 개에 담긴 놀라운 생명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이는 더 이상 단순한 여름 채소가 아닙니다. 막힌 혈관을 뚫어주는 혈관 청소제이자 우리의 뇌와 심장, 피부 건강을 지켜주는 자연이 준 약입니다. 오늘부터 당장 실천해보세요. 하루 하나에서 두 개, 반드시 껍질째 생으로 드세요. 소금에 절이는 대신 식초물에 깨끗이 씻어 드세요. 아침엔 사과, 오후엔 땅콩버터, 저녁엔 식초와 함께 드세요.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십 년 후 당신의 건강을 결정할 것입니다. 더 이상 값비싼 영양제를 찾아 헤매지 마십시오. 당신의 냉장고 속에 있는 오이 한 개가 최고의 명약입니다. 오늘 저녁 당신의 식탁에 녹색의 기적, 오이를 올려보는 것은 어떨까요?
당근라디오.
오늘도 신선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